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그런데 나는 어젯밤에 마음이 아주 불편했습니다. 어제 유튜브에서 어떤 한 사람을 보았고 그 사람 때문에 많이 힘들었습니다. 일단 오해할 소지가 있는 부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디어나 유튜브 이런 것들은 절대로, 절대로 유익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미 휴대폰의 노예가 되어서 살고 있으며 특히 미디어 콘텐츠의 종이 되어서 살고 있습니다. 나도 어제 유튜브 동영상을 딱 두 편 봤을 뿐입니다. 매일 내가 영상을 올리고 그 영상이 잘 올라갔는지 확인차 한 번씩은 보는데 그 횟수는 제외입니다. 한편은 내가 아직 경험하지 못했던 부분, 그러니까 킹 오브 킹스라는 영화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직접 영화를 보기 전에 그 영화에 대해서 비판적인 의견이 어떤 것이 있을까 궁금했습니다. 그 영화에 대해서 긍정적인 의견은 하도 많았기 때문에 전혀 궁금하지 않았습니다. 그거야 뭐 직접 확인해 보면 되는 것이니까요. 아무튼 내가 첫 번째로 봤던 그 컨텐츠에서 말하는 내용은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일단은 예수님을 반토막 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이시고 동시에 완전한 하나님이신데 반쪽만 나와 있다는 거죠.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이건 이단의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의 말씀은 거의 없고 대부분 예수님의 기적만 나온다는 거죠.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이건 세상의 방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영화가 잘 되는 것, 그 자체부터 의심해 봐야 한다는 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빛의 이야기는 어둠이 좋아할 리가 없거든요. 제가 선교사님에 대한 영화를 볼 때마다 느끼는 사실인데 이런 영화는 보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영화 자체를 상영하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힘들게 찾아가도 그 영화를 보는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는 대박이 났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상한 것입니다. 나름 일리가 있는 주장들이어서 그리고 영화를 볼 때 참고할 부분이 정리가 되어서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서 어떤 다른 영상들을 올리나 좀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분은 우상숭배자였습니다. 사이비 이단 종교를 믿는다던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관심이 참 많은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영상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좀 똑바로 믿으라고 말하는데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 이 말씀이 생각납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나도 저 사람처럼 되면 안 되는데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차라리 지금처럼 나의 영상을 아무도 안 보는 것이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중에 이것이 나의 밥그릇 같은 게 되어서 하나님보다 앞서게 된다면 나는 반드시 이것 때문에 죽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요즘 목사님들에게 물어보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진짜 하나님을 아시나요? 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안다면 그런 말을 할 수가 없는데 이상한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데 어떻게 말씀을 틀리게 가르칠 수가 있는지, 하나님을 아는데 어떻게 성도들을 죽음으로 인도하는 말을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제 생각에 진짜 많은 목사님들은 하나님과 의사소통이 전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자기를 바른 길로 좀 인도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기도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과 서로 의사소통은 안 되는 거죠. 그냥 연예인에게 편지와 선물을 보내듯이 그냥 나만 일방적으로 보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하나님을 잘못 믿고 있는데도 그건 전혀 모르고 오히려 자기처럼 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건 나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에게도 그보다 더 큰 들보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나를 매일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알려주시고 고쳐주십니다. 나는 틀렸고 나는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매일 살려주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는 그냥 시체일 뿐입니다. 오늘 말씀도 내게는 어려운 말씀이었습니다. 말씀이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묻는 거죠. 성령님께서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신다는 그 말씀을 믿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말씀이 풀립니다. 무슨 대단한 진리를 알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내 수준에서 오늘 나에게 알맞은 말씀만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대단히 위험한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자칫 잘못된 환상을 가지기에 딱 좋은 말씀입니다. 죄가 우리를 다스리지 못한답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 그렇답니다. 사람들이 좋아하겠죠. 왜냐하면 아무 부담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냥 주님 안에만 있으면 내 죄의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거야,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맞기는 맞습니다. 그런데 주님 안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는 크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쉬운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그렇지가 않습니다. 내가 주님 안에 있다는 것은 내가 주님 밖에 있지 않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주님이 하라는 것은 내가 하고 주님이 하지 말라는 것은 내가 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이러면 아주 어려워 보이죠. 하지만 이건 아주 상식적이고 당연한 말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다스림 안에서 죄를 행할 수 없습니다. 내가 죄를 행한다면 우리는 이미 주님의 다스림 밖에 있는 것입니다.
당연히 주님은 우리에게 죄를 행할 것을 명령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주님은 우리의 어떤 죄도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죄를 행하면서 내가 주님 안에 있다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주님과 죄는 완전히 반대쪽에 있습니다. 주님이 오른쪽이라면 죄는 왼쪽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오른쪽과 왼쪽 길을 동시에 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 죄의 다스림을 받지 않는다는 이 말은 쉽게 말하면 내가 오른쪽 길로 걸으면 나는 왼쪽 길에 없다는 소리입니다. 아주 당연한 말이죠. 그리고 내가 만약에 왼쪽 길로 걸으면 당연히 나는 오른쪽 길에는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 죄의 다스림을 받지 않는다는 이 말을 또 뒤집어 말하면 내가 만약에 죄를 행하면 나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는 사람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아주 이상하죠. 내가 그냥 죄를 하나 범했다고 내가 하나님에게서 분리된다고요? 네, 정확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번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은 아주 단순합니다. 오늘 저에게 알려주신 건데요. 방금 전까지도 저는 몰랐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은 내가 계속 왼쪽 길을 선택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을 믿고 오른쪽 길로 가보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런데 첫 걸음만 오른쪽으로 걷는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앞에는 매 순간마다 오른쪽 길과 왼쪽 길이 보이는데 그때마다 오른쪽 길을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에서든 우리는 왼쪽 길을 선택할 때가 있습니다. 사탄에게 넘어갔든 내 욕심에 넘어갔든 그냥 습관이 되어서든 뭐 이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왼쪽 길을 선택한 그 순간 나는 믿음을 배신한 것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빨리 정신을 차리고 다시 회개하고 돌이켜서 오른쪽 길을 선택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상습적으로 고의적으로 오른쪽 길과 왼쪽 길을 번갈아 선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도 그랬었고요. 이건 진짜 나쁜 놈입니다. 차라리 몰라서 왼쪽 길로 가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악한 사람입니다. 몰라서 왼쪽 길로 가는 사람들은 결혼 전에 문란하게 사는 사람들이라면 주님을 믿는다고 해놓고 오른쪽 왼쪽을 상습적으로 고의적으로 선택하는 사람들은 결혼 후에 문란하게 사는 사람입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것은 그냥 요술이나 마술로 짠 하면 되는 어떤 신비한 현상이 아닙니다. 내가 매 순간마다 주님을 향해서 오른쪽 길을 계속 언제나 항상 끝까지 선택해야만 성취가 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뜻이 우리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할렐루야.